오, 누이샵 절에 잠깐 왔는데 물고기들이 아주, 와, 비단잉어네요. <laughs> 밥을 너무 줘서 물고기 배 터진 거야.
공조깡 까당번.
<laughs>
물고기 나빠요.
물고기 아프대 밥 주지 말래. 와, 이렇게 써놨어. 하도 밥을 많이 주니까. 어, 예뻐. 인공 저수지인데, 야, 저쪽은 또 작은 고기 물이네.
이따 봐요.
누군데?
성진이 형.
어, 저쪽 가자. 메기, 메기 연못 가자.
오, 그네.
이게 뭐야? 이거 왜 올라와? 와, 미치겠다, 진짜. 와, 하얀 메기 봐. 아이고야. 야.
근데
이거 다 줄 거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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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이 어이 어이.
우와, 뭐야. 엄청 크다, 이거 메기. 한 십 킬로그램 나가겠는데? 어메.
한번 있냐? 봐봐, 그 사람 풀에 다 잡았잖아.
<laughs> 야, 내 차 갖고, 그냥 계산하고 한 부대 갖고 와, 그거 십 킬로그램짜리.
아야,
와, 많아도 엄청 많네.
통한 게 달아가지고 스르르 끄고 한다.
와.
아니, 야, 야, 여기 올라가서 그렇게 봐.
어, 알았어.
야, 크다, 이거.
야, 해보라고 무섭네. 징그럽다, 야.
엄마.
이번에 오면 좀 멀리 뿌려야겠어.
야, 어마무시하네요. 메기 연못인데, 누이섭 절에 있습니다. 맛있겠다. <laughs> 맛있게 생겼어. 예쁜 아가씨들이 사진 찍고 있어요. 호수가 엄청 커요. 인공호수인데 산중턱을 깎아서 만든. 저쪽은 잉어 연못이고 여기 메기 연못이에요.
잘했어, 잘했어.
야, 국진아, 너 여기 뭐 양, 양식장 차렸냐? 몇 개를 사온 거냐?
영상 준비하세요.
야, 이거 얼만데 이렇게 많이 사왔어?
하나 만도, 하나에 만도.
좀 멀리 뿌려야겠어.
하나 반동?
튀겨. 오, 가요, 가요, 가요.
어머. 와, 어마무시하다. 어마무시합니다. 와, 네. 자, 좋은 기운 받아가세요. 와, 연못 메기 다 왔다.
야, 보는 만큼, 보는 만큼 돈 벌게 해줘라.
와, 야. 야, 큰 메기 올라왔네.
와, 많아도 어마무시하네. 안장 누이삽 절입니다. 어, 메기 매운탕 끓여 먹고 싶은데 갑자기. 여기 몇 마리 잡아가면 안 될까? <laughs> 와, 크다 이거. 올라와서 먹네. 메기입니다. 엄청 커요.
나 먹고 살려고.
메기 연못이에요, 메기 연못. 와, 와. 야, 잘 줘야지. 메기 밥 주러 왔어요, 저래. 어마, 어마무시하네. 야, 많아도 엄청 많다. 와, 크다.
오, 참 징그럽다. 너무 크다.
어, 엄청 큰데? 또 올라온다, 쟤, 이제. 야, 메기 지능이 높은데? 야, 우리 동네에 이렇게 큰 가물치 없어.
이렇게 성대하게 대접 받아도 되는 거예요?
오십이 좀 넘네. 아니요?
Một con khi bảy. 쟤는 어디가?
목공 키바이. 일 점 칠 킬로그램야? 아, 여기는 우리 소통방의 성진씨네 처갓집입니다. 뭐야, 김치 뭐야?
아, 지금 마트 갖고 사온 겁니다.
야, 우리 온다고 김치를 준비했다고? 깻잎도 있는데?
예, 깨끗이 일부러 산 겁니다.
<laughs> 야, 너무 많이 준비한 거 아니야? 예쁘네. 야, 우리 사이가 한국 친구들이 베트남에 많구나 이러시겠는데? <laughs>
백수들이 많구나.
어.
평생에 나부터 술 처먹으러 다니네. 이제 오는 사람들 이제 비- 대여도 해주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야, 이거 축구보다는 좀 풋살에 가까운 크기인데 규격 사이즈는 아니에요. 뭐야? 국진이 뭐야? 공 좀 찬 줄 알았더만. 오.
아, 저 개봐, 어떡해.
<laughs> 제대로 하는 사람 없는 걸로. <laughs> 그물망이 다 쳐있네. 우리 성진이네 집안 식구가 하는 모양이에요. 천연잔디인데, 오, 야. 아니, 어디서 축구 좀 해봤어? 골을 넣었네. 아, 중도도 어디서 공 좀 찼나 본데? 동네 조기 축구 좀 나갔나? 크록스, 크록스 슛. 야, 예리했다. 아, 성진이는 공 좀 찬다고 합니다. 이, 이, 볼 차는데 소질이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맨발이라 제 실력이 안 나오죠, 다들.
오, 골, 골키퍼가 둘이야. 오, 야. 야, 쓰레빠로 잘 찬다, 니들. 어,
라서
운동하는 거지. 나 안 움직이잖아, 여보. 움직이면 엄청 힘들지. 저, 야, 이거 어떻게 꺼내와? 야, 수로, 수로 넘어갔어, 공이. 이거 어떻게 꺼내오는데? 떨어진 공주수로 갔어요. 누구야, 중도야? 오, 중도. 좀 멋있는 듯? 응?
나 제대로 해야 되나?
나?
예.
나 성진이.
성진이 형.
어, 성진이, 오케이.
아, 오케이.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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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진이.
아! 야, 야, 이러면 우리 에반데. 알았어, 봐. 지금 편가르기 하고 있거든요? 야, 니네 편 누구야? 너 중도.
형, 국진이.
국진이. 와, 씨, 에이스 다 데리고 왔네. 어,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나는 이, 이 친구. 자, 우리 기사, 오늘 기사.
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리 와, 이리 와. 반칙하지 마. 야, 너도 신발 벗어. 우리 다.
전부 맨발로 해. 왜 그러냐면, 형 아까워.
야, 호식아, 빨리 와!
야!
신발 반칙이야!
신발 안.
호식이 신발 가지러 갔어요.
자.
야, 우리, 그, 할머니, 사우토이 왔어. 아, 비슷비슷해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아, 내가 다 이겼네. 그래, 호식이.
아, 호식이. 랭, 우리. 랭, 우리. 아, 우리 편은 랭, 우리 기사,
호식이한테 꼭 얘기해줘라.
형님, 확실하게 얘기하세요, 형님.
저.
타이틀 뭔가요, 형님? 제가 그거에 대해서 좀 약간 충격이 좀 있어요.
타이틀.
아, 그래? 불태우면 돼. 굽땅 속이 어때?
아, 좋아요, 형님.
근데 다른 사람이 있잖아요. 북땅속이 말고 여기에서 쏘는 걸로 해요.
여기에서는 좀 해봐야. 오늘 뭐 더 이상 여기서, 가지.
형님 컬터 가요? 리조트빵.
리조트빵?
네.
오케이.
리조트빵.
리조트빵 좋다.
네.
형님, 형님, 제가 일단 백입니다, 형님.
야, 야, 성진아.
예, 예.
제대로 가야 돼, 우리가.
아.
알지? 어?
저 솔직하게 제대로 하면은, 아.
야, 승부의 세계는 냉혹한 거야.
알겠습니다.
내가 너를 선택한 이유를 알지, 너.
저 선택 당한 게 아닌데, 이게. 저 어쩔 수 없이, <laughs> 형님, 일바가 저쪽으로 갔어요, 이제.
아니야, 아니야. 아니, 나는 너를 제일 먼저 선택하려고 했어.
아.
근데 나는 사실 구멍이거든. 난 구멍이, 난 골키퍼야.
아. 제가 일단 백 하겠습니다.
어, 알았어.
아, 근데, 아, 근데, 저도.
야, 중도 살살 해라. 좋게 말로 할 때. 어? 너, 너, 살살 해. 랭, 어, 랭 남편 편이야, 여보? 랭!
아, 제 배 나와갖고 제 힘든데. 여보, 준비시켜. 어, 준비시켜. 몸 풀고. 오늘 이겼어. 여보, 오늘 일당 많이 줘. 어, 일당 많이 줘. <laughs> 오케이.
이렇게 얘기해?
야수아, 저쪽에 서기가 나랑 좀 비슷해, 수준이. 서기 비슷하거든.
누가 잘 차는 건가요, 여기?
저기는 국진이하고 중도가 좀 차는 것 같아. 중도가 술, 담배를 안 하니까 지구력이 좋아.
아, 그러네. 술 담배 안 하네.
어, 어, 지구력이 좋고. 지구력이 보여.
저 백 미터 십일 초입니다,
아, 야, 야, 끝났어, 그럼. 자, 오늘 며칠 후에 우리 건터에서 리조트 배, 리조트 쏘기. 지는 팀이 다 쏘는 거예요. 그 리조트를. 뭐, 저, 저희가 될 수도 있지만, 좀 지략적으로 가야 되죠. 근데 지금 저렇게 밖에서 힘 빼고 있잖아요. 저거 다 에너지 소모거든요. 본 게임 잘해야 돼요. 야, 야, 여보, 랭 까불지 말라고 해. <laughs> 랭 좀 하지 말라고 해. 힘 빠져. 박사, 우리 기사가 배가 좀 심각하게 나왔는데? 어? 저요? 깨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이거, 이거, 이거 예상 못했는데, 이거? 우리 편 다 배 나왔어, 얘 어떡하냐, 와. 괜찮다고? 아, 우리 편 다 배 나왔어. 어떡해. 자, 오늘 좀 슬기롭게 이겨야 되거든요, 저희가. 어쩌다가 이런 매치가 결성이 됐는데, 뭐, 스코어로 얘기하는 거죠. 골 넣고 얘기하는 거죠. 성진이 봐. 검사, 검사! 검사, 티 입으면 죽어. 공 좀 잡았어. 일단 골키퍼 까만 안경 썼잖아요. 우리 골키퍼 까만 안경 써가지고 볼 구분이 안 되거든요. 야, 우리 다 맨발로 하기로 했는데?
신발 다 벗기로 했어.
근데 가지 말라고 했잖아. 그 왜 신발 신고 왔어? 야, 우리 다 맨발이야. 봐봐. 호시가 누가, 누가 신발 신었나 봐봐. 없잖아. 이 맨발 리그야. 빨리 벗어. 어렵게 갔다 왔지만 벗어라. <laughs>
아니, 잠깐만, 잠깐만.
뭐.
여기 베트남 사람들 베트남 대 한국을 하자는데?
아이, 안 돼. 그 여, 여, 여덟 명인데. 그리고, 그리고 왜 타이틀이 리조트빵이야.
야, 우리 경기 끝나고 하자 그래.
그래.
그럼 우리 경기 끝나면 못해, 우리.
야, 리조트빵이야.
아니, 잠깐만.
야, 이거 리조트 빵이야. 빨리 신발 벗어.
빨리 신발 벗어.
어디서 나이키질이야, 나이키질이.
안 돼. 안 돼. 너는 아니야.
반칙 좀 쓰자.
아, 아니야. 내가 다 벗겼어, 이미. 여보! 아, 이제부터 아내가 찍을 거예요.
오 점 먼저 내는 사람. 네, 오 점 먼저 내는 사람.
이 정도 낼 수가 없어, 우리?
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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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 오늘 경기 룰은 오 점 먼저 내는 거랑 오 점을 못 내면 이십 분. Hai mươi phút. Hai mươi phút 끝나. 오케이. 야, 오 점 필요 없고 이십 분 동안 골 많이 넣는 팀이 이기는 거야. 어, 뭐, 뭔 얘기인지 알지?
형님, 저희 그냥 안 되면 그냥 정말 가서 차, 타는 걸로.
Cố lên, cố lên. Chạy luôn á. Ôi ôi. Rồi đủ người rồi đó, rồi đủ người đó, bằng bằng nhau rồi đó. <laughs> Ê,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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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ôi thôi.
Trời nó mệt kìa. Ai. Đi thắng rồi, thắng rồi, thắng rồi. Chồng em bên phe chị đó. Chồng em bên phe chị đó. Ừ, thắng rồi đó, thắng rồi đó.
빵이다, 잘 타라.
Nè, đó, đó, tới ông này vô mới đúng nè. Chạy lên, lên, lên.
Quỷ này còn im nè.
Biết rồi, biết rồi.
Trong kia bên mình phải không? Đâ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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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đây. Với anh này hả?
Ai để nón đó bên phe mình đó.
Hay quá rồi.
À!
Giờ muốn mày đặt vớt với cái banh
Cố lên, cố lên, vô rồi, vô rồi.
저기가 있어, 저기. 죽을 것 같아. 야, 건터 리조트빵. 엄청 힘드네, 오늘. 헬스가 안 돼.
Trăng ơi, có bịch khăn giấy ướt cho bịch khăn giấy ướt.
그거 좋아, 그래? 성진이 지쳤어.
Có một thùng đá lạnh luôn á Trăng ơi.
근데 일 대 영으로 이기고 있습니다, 우리 편. 자.
Cố lên, cố lên, cố lên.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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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Cố lên, cố lên.
아! 골! 야, 두 골.
잘했어요.
이 대 영. 아, 지금 시간 몇 시야, 여보?
잘해요.
빨리 끝나야 돼.
아,
하이, 머이풋.
chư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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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ưa.
형님 십 분 지났는데 십 분 쉬죠?
어.
Chưa, chưa.
죽어요, 진짜.
<laughs>
형님네 세 번은, 세 번, 네 번은 선수 교체하는 게 어딨어요, 형님.
아, 이제 됐어.
오 분 더, 오 분 더, cố lên.
오 분 휴식, 오 분 휴식.
오 분.
남푼.
Ờ, năm phút nữa, năm phút nữa, cố lên.
야,
Còn năm phút nữa, cố lên. <laughs> Tự nhiên đang ăn nhậu đi ra đá banh. <laughs>
백만 원 빵. 리조트 빵.
Dạ, đi hai xe ạ.
와, 운동을 워낙 평소에 안 해놔서 전반전 끝났는데요. 상대편 선수들이 없습니다. 확답을 받아야 돼요. 야, 뭐야, 니네 리조트, 리조트 니들이 하는 거야? 왜 복귀 안 하는 거야, 선수들? 포기한 거야?
어, 형님 포기 제일 먼저 하신 분이에요.
아니지.
<laughs> 축구 주장이 포기했는데, 형님.
아, 내가 주장이야.
<laughs> 가죠, 형님. 그러면 한 명 빠졌는데.
아니, 포기하면 빨리 지지치고.
예, 지실게, 형님, 제가.
그래. 리조트는 니들이 쏴라.
아, 예, 알겠습니다.
어, 오케이.
예? 아, 예.
에이, 나 진짜 열심히 뛰었다. 아, 보통 일이 아니다.
중간에 반칙이 사실은 좀 있었잖아요, 형님.
무슨 반지?
선수 교체가 어디 있습니까? 전부 선수 교체해버리고.
후시계 먼저 데리고 왔는데, 선수교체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중간에. 저희 뛸 때.
그래.
다 삼촌들 다 데리고 와가지고 선수 교체하고 전부 앉아있고.
야, 축구는 이제 위험한 운동이야.
딩, 딩 앉아있다가 갑자기 뛰어나오고.
나랑, 나랑 터치한 거야, 딩은. 저 젊은 게 제일 제일 먼저 지쳐가지고, 와. 아, 보통 일이 아니네요. 이 축구가. 뭐 이상한 동네 와서 한번 뛰어봤는데, 숨만 차고 땀만 나요. 그래도 이겨서 다행입니다. 야, 우리 성진이 그래도 한, 한 칼 했어요. 이제는 이 동네 선수들, 자라나는 꿈나무들을 운동할 시간이에요. 그래서 접은 거예요, 이렇게. 자, 성진이 씻고 와. 몸에 잔디가 너무 많이 붙었어. 나도 내일 아침에 일어나면 되게 여기저기 아플 예정이야.
쓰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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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laughs> 몇 년 만에 뛰었어. 이거네. 난 랭이 헐떡거리지 와서 체인지해줬어. 야, 너 운동해, 운동.
보관, 보관. 목자야.
저,
아, 형님 이거 크게 웃어도 돼요? 지가 스트라이커래요.
어.
<laughs> 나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이, 아이, 스트라이커들은 그런 게 있지.
아니,
존나 뛰어 올라왔는데 패스가 안 오면 힘 쭉 빠지는 거야. 알지, 내가 모르나.
뛰질 않더만 별로.
아이, 속공 타이밍에는 다 꼈어, 이게.
지금 남, 남 탓중입니다.
아니, 이거 봐, 형님. 내가 다.
그래, 국진이 오늘 되게 잘했어. 중도가 개인 플레이 좀 했어.
아,
인정해.
근데 형님.
아니, 나 호나우두.
<laughs> 중도 여기 있어.
내 개인 플레이 해가지고.
야, 뒷담화 까고 있는데 왜 나타나면 어떡하냐?
없는 데서 없어요. 사람이 없어.
야, 서로 이게 지금 의견이 안 맞아요. 아, 어마어마했다, 오늘. 여보, 우리 기사 보너스 더 줘. 못 잠 더 줘, 못 잠. 덕분에 이겼으니까. 야, 김은종 기사로 와서 같이 팀으로 뛰어준 사람이 어딨냐. <laughs> 아, 오늘 재밌게 잘 놀았네. 오랜만에 운동 한번 했네. 아, <laughs> 힘들어하는 국진이 좀 봐요.
Mô tô à? Đi xe máy hả?
아니, 중도가 할리.
Ờ, gần không, gần không? Cũng gần năm năm phút rồi.
야, 니들 좀 힘들어 보인다.
Lấy xe ra đó.
야, 그렇게 힘들었어?
아니, 모르는.
Hai người, ba người đi hả?
이제 딱, 이제 후반전 가셔야죠, 형님.
Ba người đi ba xe.
아, 아니, 힘이 안 들었다고?
네, 후반전 하셔야죠, 형님.
Bốn người. Bốn người hả?
니네가 기권했는데?
아니,
<laughs>
Ủa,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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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gười à, ba người.
전반전 끝났으니까 후반전 가셔야죠, 형님.
야, 죽기 일보
너 근데 키자.
Bây giờ bây giờ anh mua cái xe trắng đi, em lấy xe nhỏ của em chở.
직전이야. 이 차에 타고 온 애들 씻으러 갔어요. 우리 지금 도망갑니다. 시, 씻고 와서 같이 한잔 먹자고 달콤한 이야기 했어요. 그리고 씻으러 간 사이에 우린 빤스런입니다. 큰일 납니다. 하, 자기는 씻고 와서 재정비에 더 먹겠다 이거 저희는 못 씻었단 말이죠. 레벨이 안 맞죠. 아, 오늘 안장 성진네 와서 대접 잘 받고 가요. 축구도 이기고 내일은 또 껀터로 가야 돼서 아, 내일 먹으면 되죠. 오늘 뭐 다 먹고 죽을 건가요? 내일 키핑 해놨다가 먹도록 하겠습니다. 와, 어이가 없네. 다 씻으러 갔어요. 건너 동네에 무슨 호텔 잡아놨다고 하는데 빨리 가서 씻고 와. 한 잔 더 먹게. 달콤한 말로 사탕 말림하고 도망가는 중이에요. 갔다 오면 뭐 배신감 느낄 수도 있지만 어쩔 수 없어요. 저희도 살아야 되기 때문에. 자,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호식이랑 국진이랑 경성이랑 씻으러 갔어요. 도망가야 됩니다. 아, 가자. 운동을 자주 해야겠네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돌아가겠습니다. 아.